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시 사실은 공이 잘 맞고 안 맞고 결정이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고 하면 백탑에서 올라갈 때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항상 하프백에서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만드셔야 합니다. 보통 보면 좀 엎어지고 너무 많이 열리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실수의 원인입니다. 항상 하프백에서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는 느낌. 쉽게 이야기하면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면 오른쪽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 하프백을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프백에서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도록 클럽 페이스를 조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 끼거나 엎어지는 거죠. 엎어지거나 열리거나 하면 실수를 하는 원인입니다. 자, 하프백에서 항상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시고 그대로 스윙하시면 됩니다. 물론 아이언도 마찬가지입니다. 7번 아이언인데 7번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하프백에서 항상 이렇게 정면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아이언을 보면 보통 이렇게 많이 닫히고 열리는 하프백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항상 하프백에서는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프백에서 클럽 페이스 정면, 항상 손바닥이 정면을 클럽 페이스와 같이 보는 느낌으로 하프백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하프백 정면 직접 눈으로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하프백 정면 해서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드라이버나 아이언이나 모든 클럽에서는 자기 허리 옆구리까지 올 때까지는 하프백을 해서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샷을 하시면 실수를 적게 하고 여러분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